웃음. 절대의 임 앞에 설 때만이 무아의 기쁨에 살 수 있다. 웃음. 세상 사람들은 일부러 웃을 일을 찾는다. 즐거운 일을 위해 태어난 사람처럼 산다. 유명한 강사들은 대부분 웃기는 사람이다. 학교에서나 교회에서나 웃겨야 인기다. 요즘 텔레비전에서 가장 인기 있는 방송은 모두 웃음을 자아내는 연애 프로그램이다. 연인을 고르는데도 잘 웃기는 이가 대세다. 웃겨야 산다는 말이 나올 정도가 되었다. 이제는 배우나 가수보다도 연예계의 개그맨들이 중요한 행사의 사회를 맡거나 유명 인사로 활동한다. 웃기는 사람에게서 특별한 것을 얻을 수 있어서가 아니다. 사람들은 그냥 웃는 것을 좋아하기 때문이다. 웃는 동안은 미약한 자신의 모습을 잊을 수 있다. 사람들은 자기 자신을 잊을 수만 있으면 무슨 짓이든 한다. 술을 마시거나 마약을 하거나 연애를 하며 잊으려 한다. 부모는 자식 사랑에 빠지면서 자기 자신을 잊으며 산다. 자기 자신을 잊고 웃을 수 있는 사회가 좋다고 한다. 그러나 그것은 속이는 짓이요 모두 다 속는 일이다. 속는 줄도 모르고 서로 속고 또 속이며 살아가고 있다. 자기 자신을 잊는 것은 잠시 잊는 것으로는 안 된다. 내가 누구인지, 내 인생의 목적은 과연 무엇인지, 나는 어디서 와서 또 어디로 가는 것인지를 알아야 한다. 나를 모르면 나를 찾을 수도 없지만 잊을 수도 없다. 희극 한편으로 크게 웃었다고 참나를 찾은 것이 아니다. 거짓된 것으로는 참을 찾을 수도 만날 수도 없는 것이다. 내가 참을 찾아 참 앞에서 설 수 있는 것은 진리뿐이다. 진리를 통하여 진리와 더불어 진리 안에서만 가능한 일이다. 진리는 무엇인가? 참나다. 얼라가 참나다. 참나를 찾기 전에는 만년을 웃음으로 살아도 헛일이다. 절대의 임 앞에 설 때만이 무아의 기쁨에 살 수 있다.